Yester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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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yesterday, yesterday.
그 오늘 야유회 그 일정은 그 지금 열 시 반 되면은 그 서천에 도착돼 가지고 어 한 시까지 그 국립생태원에서 그 에, 에, 에코리움 구역 하, 어, 하다람 구역에 관람을 하고 한 시부터 시작해 가지고 서천 수산물 특화시장에서 어, 그 점심 식사를 할 것입니다. 그 우리가 사십 주년 기념 행사를 하기 위해서 모든 걸 우리 정우희 회장님이 많은 그, 그걸 했습니다. 오늘 그 우리 회장님 인사 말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 오늘 뭐 사십 주년 행사한다고 날로 잡으니까 날은 마침 좋습니다. 그럼 뭐 많이 참석해 주셔갖고 자리가 더 빛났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면 이 인연이라도 오늘 하루 즐겁고 열심히 예, 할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하루 즐겁게 지냅시다. 감사합니다.
친구를 갈 건데 거기 가면 국립생태원이라고 있습니다. 그 이화여대 석좌 교수시는 그 최재천 생태 물리학 생태학자가 그 이제 원장한 것인데 정말 안에 볼만합니다. 그 별로 안 알려진 것 같으면서도 들어가면은 알차게 볼 수 있는 데입니다. 그 그냥 그소를 보지 말고 구석구석 보시면은 아마 깜짝 놀랄 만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을 겁니다. 그 보면은 우리가 말하는 뭐, 뭐.
Disteso come un vecchio addormentato, la noia, l'abbandono, il niente, Son la tua malattia.
앞에는 안고.
안고.
그 내가 인물이 좀 빠진다 하는 사람은 뒤로 서라.
Che sarà, che sarà.
오늘 하루 즐겁게입니다.
예.
즐겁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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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상 삼창이다. 즐겁게, 즐겁게, 즐겁게.
다시 할까?
그래, 막 됐다.
그 다음에 우리 예장님이.
아유, 아유.
Che sarà.
봄날을 맞아가지고 우리 동기생들 사십 주년 이 기념 정말 축하합니다 하고 많이 왔으면 좋을 텐데 이런만이라도 우리가 정해 부대라 생각하고 건강하게 사시다. 구십구 살까지 건강하게 생각하면 건강을 건강하면 사나이 우정 뒤질 때까지, 아짐의 우정 뒤질 때까지, 그 다음에 우리 저 건강하게 살자고 위하여 우정을, 아짐의 우정을 위하여 사우디! 아우디! 아우디! 사우디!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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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하여!
오래간만에 하니까 새롭다 이것도.
앞으로 우리 건강과 사랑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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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하여!
Let it be. And in my hour of darkness, she is standing right in front of me, speaking words of wisdom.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오랜만에 나들이 우리 사모님이 이뻐 보입니다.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Let it be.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
이 고기 한 마리 얼마째 지금? 메기, 메기 타는 행다고 지금. 정민아, 안 돼, 지금. 비싼 고기 열대산 메기, 열대산 메기.
갈라진 면 옆쪽으로 해서 조그마한 살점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예를 들면
진짜 아무것도 없다. 쓰레기하고 막 사마하고 진짜 먼지밖에 없어.
또 우리나라 나무와는 다르게 우리나라 나무는 속이 단단하잖아요. 수분 다 날리면 상당히 단단해서 웬만해서 잘 부서지지도 않는데 이 바오밥나무의 속은요, 스펀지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슬퍼하지 말아요. 때가 되면 어제 그대의 집 앞에서 밤이 늦도록 기다렸는데 어떻게 그대 가로등 불빛 아래 다른 사람과 고요히 고요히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네, 와, 멋지십니다. 마이크.
소리 없이 소리 없이 흐르는데 왜 여인가 짝이 없는 아 상처만 배달 걸어. 아, 아, 못 잊어 아쉬운 눈물에 그날 밤 상아 혼자 울고 있다.
고맙습니다.
제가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마누라한테 살아가면서 정말로 사랑한다는 말 못했는데.
마이크 스위치 내립니다. 오늘도 너를 만나러 가야지, 말해야지. 영원히 사랑 영원히 영원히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끝없이 다정해. 아니, 마산분들이 진짜 매너 짱이시다.
자, 아, 나 간지.
아, 지 혼자 먹으면 되지. 내 혼자 간지.
마산공고 이십삼 회 무한 발전을 위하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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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하여!
그래갖고 갈 수 있는 사람들은 그래 해갖고 열 배를 가도 스물 가도 그거 다 받아주고 다 그래 가입시다. 그걸 우리가 만들 필요가 없다 해도
니 완미는데.
그러면 우리도 한번 가입시다, 회장님.
우리 가는 거는
우리끼리 한번 가입시다.
할 수 있지만은 우리를 별도로 할 건 없어.
내년까지는, 내년까지는 성가산에 가평 거라고. 왜냐면은, 그 이제 우리가 내년까지가, 이제 우리가, 이제 뭐, 뭐, 그, 어, 어, 와이비니까, 와이비니까 다녀야 되고, 내년에 가가지고, 이것도 다 달린다.
방어전, 방어전이가.
어디 보면 다 발다 싶고 하면은 이제 내후년에 가서 그때 다시 논하기라고. 일단 내년까지는 성가산에 열심히 다니고, 가서 우리가, 어.
올 한해 전부 다 열심히 합시다. 예. 열, 열심, 열심, 열심히. 그렇지. 올 한해 전부 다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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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아쉽게도 잘하네.
짝짝 맞네, 짝짝 맞아.
저 있는 멤버들은
모두 즐거웠습니까?
예.
그 뭐 집행부에서 그 한다고 했었는데 그 뭐 미비한 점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고 그 마지막으로 우리 정우혁 회장님 인사 말씀 하겠습니다.
오늘 다 더불어 잘 먹었지? 그리고 아무 탈 없이 이제 다방도 갔습니다. 그래 아무쪼록 그 저 우리 그 내년에 또 이런 일이 있을지 가을에 또 가자 하면 또 갔을지 모르니까네 아무쪼록 가자 하면 좀 이렇게 많이 참석해주고 그래 하십니다. 그러고 어 좋지. 그러고 내가 또, 또, 또 한번 해보지. 근데 추진하는 우리 그 김 안무상 그 직전 그 사무국장 우리 총통 그 사무총장님하고 우리 저, 저 총무님이 욕을 받아서 안 됩니다 이거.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 저 어 마무리는 그 역 앞에서 뭐 이렇게 한다 하니까 그때까지 그러고 마무리 할 때까지 전부 다 열심히 한번 합시다. 화이팅!
아니 파이팅가 뭐 세번 해야 될까 이거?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어, 한번 하자.
추억이 흘러내려 내 맘에 젖어있네. 쌓여진 옛 이야기 잊을 수 없다네. 바람이 나부끼면 나무잎 떨어져서 내 님에게 날아가 소식 전하지. 아, 바람아 불어라, 내 님 있는 그곳까지 불어다오. 사무친 옛 이야기 가슴에 젖어오네. 떠나던 마음속엔 내 모습 담아갈까. 바람아 불어다오, 님 계신 그 자리에 나무잎 날아가 소식 전하렴.
아, 바람아 불어라, 내 님 있는 그곳까지 불어다오.
학원 꿈같이 지냈네. 세월은 흘러가고 작별의 날이 왔네. 젊은 새처럼 높이 다 같이 나르네. 우리들의 우정을 깊이 간직하자. 행운을 빌며 안녕 친구여 안녕. 바람이 몰아치고 파도가 밀려와도 마음을 가다듬고 가슴을 펴다오. 추운 겨울이 오면 봄이 가깝다오. 검은 구름 위에도 태양이 빛난다오. 우리들의 우정을 깊이 간직하자. 행운을 빌며 안녕 친구여 안녕. 친구여 안녕.